그러니까 요거를 어, 그냥 어느 선까지 할지 얘기를 해주셔야 돼요.
수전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예, 예.
예, 여기는 수전만 갈고요.
여기도 수전 갈아야 되는 거 아닌가? 여기는 괜찮아? 여기는 괜찮은 것 같은데.
이게 꽤 오래됐네.
예. 여기는 저희가 사용하다가 이상 있으면 또 부탁을 드릴게요. 예, 예.
어, 여기는, 예, 여기는 손대지 말고요.
예, 여기만 우선 여기하고, 저 주방하고.
수전 저 주방하고, 네.
그 다음에 나머지는 없고요. 요거, 잠깐만요.
아, 여기 흔들거리잖아.
아, 이게 조금 흔들거려요. 이게.
어,
요것만 좀 손봐주세요. 다른 건 괜찮은데.
흔들린 거리. 요걸 언제까지 해야 되는 상황인가요?
막 가능하면 빨리 해주시면 저희가 좋죠.
어,
다음 주에 어쨌건, 어쨌거나 저희가 들어와야 돼요. 지금 저기 집이 나가버려갖고.
아, 다음 주요?
예.
그러면 제일 급한 게 이게 급, 급수거든요.
네, 급수.
이게, 예, 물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. 일단은, 글쎄, 요런 거 뭐 크게 뭐 문제되는 건 아니고요.
나무가
저 외부 같은 경우도 뭐 보수하면은 뭐 하루 이틀이면 되고요.
예. 예.
뭐 요런 거 가는 건 문제 되지 않는데, 일단 체크는 월요일 날 저기 급수가 되는지 제가 관정하고 해서 여기 물길을 한번 봐야 될 거예요.
예, 예.
예. 일단 그 내용에 대해서는 오전에 견적을 먼저 드릴 겁니다. 그 뭐 혹시나 뭐 타업체에서 먼저 해가지고 같이 보셔도 상관없는데, 제가 견적 준 거 그 업체에 이렇게 보여주진 않고요.
네. 네. 아유, 저희, 저희는 그런 거 안 해요.
네. 그냥 그거만 하시면은 월요일 날 여기 그, 예, 그 보일러하고 다 그때 한번 체크를 해봐야 돼요.
근데 물은 그러면 월요일 날 봐주신다는 거죠? 정, 보일러하고 수도하고 월요일 날이요?
네, 저한테 의뢰한다면 체크해드리는 거예요, 그냥.
예, 예.
야, 뭐가 문제인지 기술자 와가지고.
해 주십시오, 그러니까 월요일 날.
그러니까 일단은 월요일 날 요 내용대로 해서 견적서를 넣어드릴게요.
<laughs> 네. 네. 이 샤워기만 하나 바꿔주세요.
여기 안에 요거 요거 갈아야 돼요.
예. 갈아야 돼요?
예, 오래다 보니까 그 앞에 그, 그 조그마한 건데 얼마 안 해요, 이거.
예.
사만 원대 안 해요.
저희 이거 하나 갈아주십시오.
예.
이거하고 이거 저 샤워기도 하나 갈아주세요.
샤워기.
예.
요거랑 요거.
예.
이거 갈면 될 것 같아요.
예.
문제 됐으니까. 여기는 딴 거 손대지 않겠습니다. 요거만 가, 갈아드리고요.
예, 예. 그거만 갈아주시면 될것 같아요.
그 다시 한번 체크해 드릴게요.
예.
그 요번 주까지 다 해드리는 거예요.
예.
네.
저 사장님, 그리고 요거 떼고요. 요 봉 하나만 달아주십시오. 또 저기 커튼봉.
봉. 커튼봉.
네.
커튼봉은 사오실 거예요? 아니면 저희가 사다 갈까요?
사서 좀 달아주십시오.
그 두꺼운 게 있어요, 이게.
예.
그 삼십 밀리미터 있고 오십 밀리미터짜리 있고.
아.
그것도 왜냐하면 아일랜드식 같은 경우는 구멍 펀치돼 가지고 집어넣는 게 있고, 핀 달아서 이렇게 연결하는 게 있어요.
예. 아, 핀, 핀 따라서,
어,
핀 달아서 하는 거예요.
핀 따라서 하는 걸로.
우리 커튼이.
어, 예.
핀, 핀 꽂는 거요?
예, 핀 꽂는 거.
핀 꽂는 걸로 해줄게요. 그건 네일이에요.
예.
네일 방식이에요.
예, 예.
내가 이렇게 된 거.
네일 방식.
예, 이렇게 되면 좋죠.
이거, 그러니까 네일 방식 있고, 이건 봉 사이즈인데 저게 삼 밀리미터짜리예요.
예.
저걸로 다 하면 될까요?
예, 이거,
예, 저걸로 해주세요.
색상은?
네, 네.
예. 같은 걸로, 같은 걸로
색상은?
네?
해주세요.
색상.
같은 걸로.
색상, 네, 나 밤색이요.
밤색이요?
예.
예.
똑같은 걸로.
예.
네, 하고 있어. 자, 또.
그리고 여기 저 흔들흔들 한번 들어가 있죠?
예, 흔들거리는 거 고정. 예, 어, 고정해야 되겠습니다.
예, 예.
그거 서비스 해드릴게요.
네. 그러면 언제 해주셔요?
어, 내일 다 당장 저 변기다 뭐 이런 거는 체크해서 교체해드리고, 저희 요번 주가 지금 저희가 제일 바빠요.
네. 네.
갑자기 추워져가지고.
아, 그래요? <laughs> 네.
일단 요번 주 금요일까지 끝내는 걸로 해드릴게요.
아, 네, 네.
네. 저 처마 보수해드리고요.
예.
그 옆에 빗물받이, 그, 저 낙엽이나 뭐 이렇게 오물 같은 거 다 처리해드리고, 그 뒤에 벽 있잖아요.
예. 네.
그거는 그 몰타 갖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비슷한 색깔 갖다 치는 거지.
네.
그 완, 완전 복용, 보, 복원은 안 돼요.
예, 예.
그렇게 알고 계시고.
그러면 저기 문 두 개 있는 거 떼, 떼버릴까요?
떼버려요? 떼버려요. 보기 흉하네요.
네, 떼버리는 게 낫죠.
오히려 떼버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보시면. 네.
그리고 외장은 봄에 하세요.
네.
<laughs> 이거 겨울에 하는 게 아니에요.
아, 그래요?
네.
아,
겨울에 할 게 없어요. 내장은 상관없는데, 그 외장 같은 경우는 겨울에 해봤자 하자예요.
네.
뭐라도.
아,
그러니까 뭐 칠하던 뭐 보수하던 저거야 뭐 흉하니까 뭐 저게 뭐 어려운 거 아니니까 올라가지고 하면 되고.
여기 이끼 같은 거 많이 끼었던데 그것도 그러면은,
그러니까 요 좀 부속으로 좀 지저분한 거 이렇게 원위치 복원을 해드릴게요.
예,
그런 거 다 떼어드리고.
예,
어, 나머지는 저기 견적상 지금 다 있는 거, 그 추가적으로 다시 그 연락 주시면 되겠고, 그 요번 주 내에 왔다 갔다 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예, 예.
이것도 엣지등이라고 해가지고 요만한 크기로 해서 얼마 안 비싸요. 그래서 이거 전체 다 가는 걸 제가 그 말씀드리는 건데,
아, 여기, 예, 여기 보니까 삼만 천 원이네.
아,
그러니까 요거 그러니까 싸잖아요.
예. 네.
<laughs> 열 개라도 삼십 분이 안 되는데, 요거 그냥 저 어쨌든 전기업자가 올 때 같이 해드리는 거니까 가는 게 맞아요.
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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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네. 근데 이거는 제가 용량을 어느 정도 해야 되는 걸 모르니까 사장님이 좀 좀 해주세요.
아, 아,
좀.
제가 추천할 수
아,
네, 네, 네.
있는 거 인터넷 찾아가지고 알려드릴게요.
예, 예. 예. 좀 저렴한 거로.
예, 문자로 해서. 네,
네.
알겠습니다. 커튼봉 그러면 저 주문하시라고 하는데 쿠팡에 주문할까요?
문자로 해서. 예.
커튼봉 이거를 맞춰서?
커튼봉 맞춰가지고 보시고 저희 달아드릴 테니까.
예, 예. 그 저희가 그 이틀이면 와요.
예, 예,
아니면 여기 그 택배 오계시면 저희 부동산 쪽으로 해서 사무실 쪽으로 하면은 저희가 받아다 달아드리면 되니까
예, 예. 아, 예, 예,
예.
그렇게 하시면 될 거예요.
예.
이거 맞춰가지고 주문하세요. 그 취향에 맞게끔 하면 저희는 시공만 해드리는 것도 오히려 나아요, 그게.
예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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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장님, 이, 이거 분위기 좀 이 집 분위기랑 좀 맞는 걸로 좀 해주세요.
아, 제가 몇 가지 추천해서 하니까 어, 이거 괜찮네요 하면은 주문하시면 될 거예요.
네. 예, 예. 예. 네, 네. 예, 알겠습니다.
네.
근데 여기 벽돌에 이렇게 빵꾸 뻥뻥 난 거 저건 위험한 건 아니에요? 혹시 벽돌이 쏟아?
아, 아니, 그러진 않아요.
그렇진 않아요.
그거 봐가지고 저 황토 시멘트거든요, 이게.
네. 예, 예.
그래가지고 <laughs> 저것도 해드릴 때 해드릴게요. 그래 어렵지 않으니까.
아, 네. 예, 감사합니다.
예.
네.
그냥 팔만 원이에요, 일반. 아, 이게, 아, 가만있어, 이게. 그 놀런데. 팔만 원.
팔만 원이요? 어,
몰라요, 지금 자재값이. 우리가 이거 가져오는 게 육만 원이고요.
예.
시공해주는 거 이만 원 받아요. 그래서 팔만 원인데.
이것도 저 외부로 넣어주세요.
외부도. 오케이.
네, 외부로.
뭐 당연한.
저는 철수하겠습니다. 요거는 내일 치워드릴게요.
예, 예.